훈독의 시간입니다. 아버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권능을 보여 주시옵소서. 천심원 기도가 왜 중요하냐? 우리가 하늘 부모님을 위해서 넓혀드려야 할 환경권에 영계에 계시는 아버님이 출동하실 수 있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아버님의 소원이기도 하고 곧 인류의 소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천심원에서 아버님께 간절히 고해야 합니다. 내가 오늘은 이러한 곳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아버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권능을 보여 주시옵소서 하고 정성 기도를 해야 합니다. 내가 길을 가다가 외로울 때 하나님이 나를 불러 아무개야 내가 있지 않느냐라고 하며 권고해 주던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외로운 자리가 문제가 안 됩니다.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당신이 나와 함께 계시는군요 라고 하며 힘차게 걸어갑니다. 어떤 때는 길을 가는 거지를 보면서 저 거지가 나를 찾아온 아버지의 모습이라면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하며 통곡에 통곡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아무리 남루한 옷을 입은 거지라도 그의 손을 붙들고 남모르는 통곡을 할 줄 아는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그런 자리를 많이 거쳤습니다. 고통 가운데서 혼자 있는 외로운 자리에서 아버지는 매정도 하시구나, 아버지는 무자비하기도 하시구나, 책임만 맡겨놓고 돌봐주시지는 않는구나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아무개야, 내가 거지를 붙들고 있을 때 내가 함께 있었다. 아무개야, 내가 도탄 중에 불쌍한 사람과 더불어 눈물 지을 때 내가 같이 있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길을 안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예수님도 주릴 때 먹을 것을 주고 나그네를 영접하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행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댄버리 13개월 동안 그 말할 수 없는 수난은 다시 한번 부모의 입장으로서 세계 앞에 용서하고 사랑으로 품으시는 본의 생활이 되셨던 것을 여러분은 압니다. 하늘은 사랑으로 인간을 대해 나오시면서 항상 받고 빼앗아 나오는 작전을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님 말고 역사 이래 몸소 사랑의 화신체가 되어서 실천하고 행동하신 분이 어디 있었습니까? 오직 이 사랑만이 인류의 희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개인에 있어서 마음과 몸이 참사랑을 중심 삼고 하나가 되고, 또 가정에서는 아내와 남편이 참사랑을 중심 삼고 하나가 되며, 나아가서 종족과 국가와 세계가 참사랑을 중심 삼고 하나가 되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것을 역설하셨습니다. 아주.